안녕하세요.
어, 여러분들 혹시 여기 온 이유를 알고 계시나요?
잘 모르겠습니다.
인품이 좋아서 온 것 같습니다.
오! 여기 온 이유는 여러분들은 입사한 지 일 년이 안 된 따끈따끈한 대상의 신생아, 대생아들 대표로 오셨는데요.
이것도 많이 겹칠 것 같은데. 저 여기요. 여기로 좀 가야 재밌을 것 같은데.
기본적으로 식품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명절날 많은 음식들을 하게 되는데 그 식재료들을 미리 선물 세트로서 미리 준다는 점이 약간 좀 다른 회사에 비해서 약간 좀 특이하고 좀 재밌는 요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 회사는 장기 리프레시를 갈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. 이 주 정도 동안 연차를 쓸 수 있는 제도인데요. 눈치 보지 않고 뭐 해외여행도 갈 수 있다고 많이 들었습니다.
매월 저희들 온라인 과정 수강 신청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수강하실 수 있는 제도도 있고요. 외부로 교육 갔다 오시면 그거에 대한 비용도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게 그런 제도가 있어서 구성원들에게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무래도 종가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다 보니 김장철에 김치 보내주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. 항상 할머니 김치만 먹어왔었는데 새로운 <laughs> 김치도 맛볼 수 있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냥 궁금한 건데 그 할머니 김치만 먹었다가 종가 먹었다가 했잖아요.
네.
어떤 게 더 맛있나요? 저희 엄마도 그거 물어보거든요. 내게 맛있냐, 종가가 맛있냐.
솔직하게 할머니 김치가 더 맛있습니다.
전 종가요.
<laughs>
네. 어허. 종가가 가장 맛있다고 한 애사심이 높은 <laughs> 네, 여기다 쿠션한 자리에 모시겠습니다.
아, 제가 여긴가요? 아, 감사합니다. 예. 근데 아까 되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 꼴찌로 가버렸네요. 저 목욕탕 의자 아닌가요?
애사심한테 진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애매하네. 저 앉아도 되나요?
어, 네.
어, 감사합니다.
어, 여긴가요?
네.
경쟁자가 생겼군요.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일 분에 한 번씩 제 이름이 불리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좀 적응을 덜 하지 않았나. 어, 저희 팀 과장님이 저한테 잘 적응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모티콘을 선물해 줬기 때문에 오 위보다는 사 위가 아닐까. 사랑합니다, 과장님.
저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가 좀 약간 꼼꼼함이 필요가 되는 업무인데 아직 적응이 약간 덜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도 오 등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사 등을 <laughs> 선택하였습니다.
제가 교육 관련해서 그런 제도들을 담당하다 보니까 임직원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거나 뭔가 소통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가장 많은 대상 임직원들을 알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일 등이라고 생각해서 앉았습니다.
현재 몇 퍼센트 정도 회사에 적응하고 계세요?
칠십 퍼센트?
저 삼십구 퍼센트요.
어, 제가 삼십구 퍼센트보다 높은 것 같은데요. <laughs>
저는 이제 성영 매니저님의 얘기를 들었을 때 그래도 culture and growth를 <laughs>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칠십 퍼센트를 하셨으니까 육십팔 퍼센트 정도로 <laughs> 하겠습니다.
여기가 제 자리인 것 같은데요.
어, 한번 바꾸실까요?
<laughs> 아, 네, 제가 여기 가겠습니다.
대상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근데 회사 이름으로 듣고 잘 아는 친구들은 많이 없더라고요. 청정원 종갓집 김치 얘기하면 이제 알아듣는 친구들이 많아서 진짜 저희들이 아는 대기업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에는 조금 그래도 좀 겸손하게 이야기를 하지, 해야 되지 않을까. <laughs>
아, 슬프다.
이제 저희 제품들이 워낙 많으니까 뭐 이제 인스타 스토리 같은 거 올릴 때 친구들이 되게 놀라는 경우가 많았어요. 어, 이것도 너네 회사 거야? 이러면서 자기도 먹고 싶다고 보내달라고 할 때도 있어서 저는 아무래도 호밍스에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이제 메인 요리 그런 밀키트들이 굉장히 맛이 좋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
어, 제가 일 위를 선택한 이유는 식품 분야에서만 저는 한정된 줄 알았는데 펫라이프라고 해서 펫 계열사 혹은 어, 건강 웰라이프 같은 이제 건강식에도 다양하게 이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상인으로서 자랑스럽게 가고 싶습니다.
그 저희 회사에 정원이샵이라는 시스템이 있잖아요. 한 달에 한 번씩 친구들한테 자사 제품들 이제 보내주거든요. 어, 이번에 개편됐잖아요. 화끈하게 개편됐습니다. <laughs> 보다 싸다. 네, 그것만으로 만족합니다. 저는 올라가겠습니다.
어?
저는 당장 정원이샵 주문 내역 보여드릴 수 있어요.
정원이샵 금액을 많이 썼다고 하니까 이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이, 감사합니다.
얼마를 썼는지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
<laughs> 저도 많이
한 달, 한 달 내에 쓴 금액 한번 배틀 한번 할까요? 저 오늘도 샀어요. 네.
시작!
이거는 진짜로 여기 가면은 큰일 나잖아요. 아.
어, 꼴등에서 갑자기? <laughs>
저희 팀장님이 저랑 엠비티아이가 똑같더라고요. 굉장히 저랑 잘 맞으신 팀장님이셔가지고 또 그것 때문에 저희 팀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.
아이에스티제이가 좀 인성 터집이라는
약간 동의합니다.
어, 아까 팀장님.
아, 네, 살짝 동의합니다.
<laughs>
제가 사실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팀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다른 데로 갈 일은 없지 않을까. <laughs>
저 어필 한번 해도 돼요? 저희 팀을 너무 사랑해서 단체 사진을 비포로 뽑은 다음에 저는 책상 옆에 항상 두고 일을 하거든요. 언제든지 저희 팀
강제예요, 그게? <laughs> 협박당한 거 아니에요?
이거 인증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아니 진짜 저희 팀원들이 단체 사진에서 이렇게 뽑아놓고 저희 팀원들이 항상 제 일을 하는 걸 보고 있거든요. 사진에서.
그게 좋다, 싫다.
아, 좋죠. 너무 사랑하죠.
거짓말 탐지기 있나요? <laughs> 여기 가면 저는 여기 목욕탕 의자인데. <laughs>
팀의 주인공은 태양 매니저님입니다.
와. <laughs> 일단은 대상에 들어오게 돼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요. 이 모든 영광을 저희 에이치엠알 일 팀에게 돌리겠습니다.
비록 오늘 목욕탕 의자에 세 번 앉았지만 저는 항상 대상이라는 회사를 되게 사랑하고 애사심 깊게 영원히 뼈를 묻겠습니다.
음.
편집 가능한가요?